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HJ중공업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HJ중공업 같은 경우 5,000원대에서 30,000원대까지 날아갔죠. 600% 시세가 나와줬다가 결국에 고점을 맞고 이 신고가를 못 가면서 맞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격이 좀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격이 수렴할 수밖에 없고요. 이 조정은 당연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하방 압력이 나올 때 뭐예요? 저가 매수 기회를 잘 노려야 된다라는 거죠. 자, 뭐 HJ중공업이 악재가 있어서 하방 압력이 나오는 게 아니라 차익 매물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기회를 노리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기사를 보시면 HJ중공업과 공사계약을 체결하면서 2029년에 준공을 한다라는 내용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올 연말에 지금 현재 착공한다라는 이슈가 나와주고 있겠고요. 2029년에 이 준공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호재가 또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한국과 미국의 이 사업 협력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죠. 조선 쪽으로 이제 협력을 시작한다라는 이슈가 나와줬고요. 결국에는 그것이 주가에 반응하고 있다. 테마에 올라가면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조선업 불황에서 벗어나서 이 군함이라든지 함정이라든지 고부가 가치 영역으로 사업이 바뀐다라는 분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선주 쪽으로 지금 현재 동반 상승 랠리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국인 투자자의 대량 매수세도 그렇고 계속해서 신고가 행진을 최근에 또 이어나가다가 결국에는 고점을 맞고 떨어지는 차트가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트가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는 없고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하방은 당연하다. 왜냐하면 올라갈 때 너무 가파르게 올라갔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추세 전환 캔들이 슬슬 나와주고 있는 만큼 저가 매수세 기회만 잘 노리면 오히려 큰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HJ중공업 같은 경우에 방산 이슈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건설 이슈도 있죠. 호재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정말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공략해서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정확한 차트 분석, 가격 전략 공략 도와드릴 텐데 그 전에 구독자님들께 요즘 같은 시장에 이 빠르게 수익을 계속해서 챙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이 매일마다 급등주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YTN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리면서 수익률 67%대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차트 추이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도달하면서 다음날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목표가 달성한 거 확인되시죠? 자, 여기 보시면 세력들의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매집과 함께 모멘텀, 시장 상황 등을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건데, 또 다음 종목 보시면 제가 에코프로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리면서 65%대 수익 예상된다. 역시나 60%대 수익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더 갔지만 제가 빠르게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3거래일 만에 목표가 달성 성공했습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종목도 그렇고 이 종목도 그렇고 보통 2, 3거래일 만에 빠르게 60%대 수익 가능한 종목만 딱딱 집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수익보다 다른 종목 새로 진입하는 게 계좌 불리는데 최선이다라는 거죠. 자, 제가 매일같이 이러한 종목들 발굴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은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제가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요구하는 사항은 없으니까 편하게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010-7771-4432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단기간에 이 대박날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편하게 테스트해 보시면 아마 빵긋 웃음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010-7771-4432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 문자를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J중공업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외국인들 금투세, 이 매수세가 어마무시합니다. 자, 매집이 강력하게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자, 외국인들은 절대 고가권에서 매수 안 하죠. 근데 이렇게 하방 압력이 나올수록 외국인들 오히려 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만 봐도 긍정적인 포인트를 짚을 수가 있겠고요. 이 월봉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과거에 비해 어떻게 됐습니까? 상당한 주가가 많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닥권에서 거래량과 함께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먹을거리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주봉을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죠? 여기 매물대 구간 싹 다 뚫어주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돌파가 나와줬다가 하방 압력이 나와줬는데 이 기준선에서 지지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급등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봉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 5일선이 60일선에서 꺾였습니다. 데드크로스가 나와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마도 121선 16,000원 구간까지가 최저로 빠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지선 라인이 나와주면 다시금 돌파가 나와주겠죠. 그래서 지금 호재가 계속해서 있고 악재 없이 빠지는 건 차익 매물이고요. 오히려 외국인들이 매집하고 있다는 걸 주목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분봉을 보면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느 자리 진입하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되겠습니까? 이 정확한 가격 전략이 되겠죠. 제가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보유 기간과 수익률 퍼센트, 물타기 가격 준비해 왔고요. 따라서 이러한 가격 전략 자료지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010-7771-4432번으로 중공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HJ중공업에 대한 가격 전략 자료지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한식당에서 웨이터로 일을 했던 분이 어느새 주식으로 1,100억대 이 부자가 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주식을 매수했기에 이렇게나 부자가 된 것일까요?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왜냐면 제가 오늘 이렇게 상한가 끝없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히든 종목을 준비해 왔기 때문인데요. 자, 먼저 여기에 있는 소룩스를 보면 이 점상이 계속해서 날아가면서 이 상한가가 무려 5번이나 나와줬습니다.
다음으로 에르코스를 보면 역시나 이 상한가 가주면서 점상도 가주면서 5번이나 나와줬죠. 자, 마지막으로 상지건설을 보면요. 상한가 이후로 점상 랠리가 이렇게 미친 듯이 터집니다. 자, 그래서 상한가만 무려 11번이 나와줬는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 상지건설을 넘어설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그런 유망한 종목입니다. 자, 왜냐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세 가지 종목의 패턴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요. 먼저 소룩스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라는 대형 이벤트로 이렇게 주가가 날아갔다라는 것이고, 에르코스와 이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 정치 테마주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마, 이슈, 특수 이벤트에 의한 급등이라는 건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요, 그야말로 막강한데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테마와 그리고 무상증자 이슈까지 더해진 종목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종목들보다 얼마나 더 급등, 상한가가 이어질지 상상 가능하시나요? 이 히든 종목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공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도 주식으로 유명한 유튜버가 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대신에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아래 개인 전화번호 보이죠? 010-7771-4432번으로 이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부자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히든 종목을 무료로 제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최고의 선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